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에 있는 참안 참외 농장지 귀농귀촌 주택부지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말이 왜관이지 사실상 선남면에 붙어있는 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직진을 하면은 선남면 소재지, 좌측으로 가면은 낙동강 대교를 지나면은 바로바로 성서로 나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는 좌회전합니다. 요서 좌회전. 낙동강 그 뚝방에 붙어있는 땅이기도 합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4m 폭 정도의 넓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진 도로도 접해 있고요. 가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우측편에 있는 땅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에 있는 땅인데요. 사실 본 땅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동옥리, 성주군 선남면 용신리로 이어지는 들판에 있는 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땅은 보존관리지역이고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나오는데요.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약 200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칠곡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답이고 1027평입니다. 지상물 전체 포함한 가격입니다. 하우스 총 6동, 작은 작업장 하우스도 한 동 있습니다. 본 땅은 낙동강변에 있는 땅입니다. 참하죠. 길이가 100m, 그리고 넓은 폭이 57m, 반대쪽이 112m, 또 좁은 도로 접한 곳이 9m 정도 되겠습니다. 길이하고 폭 잘 참고하시고 하우스 총 6동입니다. 컨디션은 좋아 보입니다. 올가을에 논장만해서 내년부터 참외 수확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상물 전체 포함한 가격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참외하우스는 지하수 관정 작업도 되어져 있고요. 농사용 전기 인입되어져 있습니다. 지하수 관정하고 펌프가 분리되어져 있는데요. 나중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4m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고요. 저쪽 마을까지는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진입도로 덮개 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우스 긴 거 짧은 거 총 6동 예전에 농사를 지었는데요. 한 2년 전에만 해도 참외 농사 지었어요. 지었는데 지금은 다른 용도로 활용하려 그러다가 포기하고 지금 방치를 해둔 상태인데요. 한 바퀴 돌아보니까 철근하고 비닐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새 겁니다. 새 거. 그래서 올 가을에 준비해 가지고 바로 내년부터 참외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이 매우 좋고 지상물 포함한 금액입니다. 샀는 금액보다 하향 조정해서 내놓는 매물이기 때문에 급급 급매입니다.
말이 이제 경북 성주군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지, 저 주변에 이제 선남면 동옥리 들하고 그리고 선남면 용신리 들하고 같이 붙어 있는 들판이다 보면 돼요. 행정구역상 그 경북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지 선남 이쪽 들판에 있는 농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쭉 둘러볼까요? 총 평수는 1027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 나오는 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약 200평 정도 건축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칠곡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약간의 성토 작업을 하고 본 땅을 활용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이축평 길이는 약 100m 정도 되고요. 뚝방 쪽의 길이는 112m 정도 되고 넓은 폭이 57m 정도 되겠습니다. 비닐 상태, 철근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농사용 전기, 저 뚝방 쪽에 지금 전부대가 있는데요. 저기에 농사용 전기 계량기가 있습니다. 농사용 전기 들어와 있고 지하수 관정 작업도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분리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대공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 있다. 물이 나올라나 안 나올라나. 지금 걷고 있는 이 하우스 길이는 100m입니다. 뚝방 쪽으로 갈수록 길이가 짧아집니다. 삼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쪽에 오니까 관개수로 공사가 잘 되어져 있네요. 저 제 차가 서가 있는 저기도 관개수로 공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토사가 무너지거나 물이 범람하거나 그럴 염려는 전혀 없다. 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총 6동 예전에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관수시설이 되어져 있고 자동 개폐시설까지 지금 전선이 연결되어져 있는 거 보니까 자동 개폐기까지 다 있는 하우스 시설입니다. 원래 논작만 해서 바로 참외 농사 시작하면 되겠네요. 이쪽에 작업장이었나 봐요. 여기 보면은 펌프가 있고요. 여기가 대공 지하수 관정입니다. 분리를 해둔 상태인데요. 일부러 분리를 했나 어찌 됐노? 여기 대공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 있다는 거. 농사용 전기는 저쪽에 지금 계량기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저기 농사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낙동강 뚝입니다. 총 6동 예전에 농사를 지으셨습니다. 요거는 이제 작업장 비슷한 뭐 박스 같은 거 야적해 놓는 작업장 하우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짧은 거, 긴 거 총 6동 예전에 참외 농장지로 활용을 하셨습니다. 자, 낙동강 뚝방에 올라가 가지고 방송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농장만 해서 참외 농사 시작해서 내년 초부터 참외 수확을 하면 됩니다. 지상물 포함한 가격입니다. 급급급매입니다. 샀는 가격에서 손해보고 팝니다. 낙동강 뚝방에 올라왔습니다. 낙동강 물이 철철철 흘러서 내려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저쪽에 있습니다. 삼각형 모양의 땅인데요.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고 저쪽에 지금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 있고 농사용 전기는 저 보이시죠? 저기에 지금 농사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마을에 상수도, 광역상수도 들어옵니다. 이까지 연결하려고 하면 비용 부담이 좀 있겠죠. 그래서 지하수를 이용해서 생활용수, 농업용수, 그리고 식수로 활용을 할 수 있겠나? 지하수가. 물은 사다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본 땅을 사가지고 뭘 하면 좋겠노? 일단은 일바로 참외 농장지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귀농귀촌주택지, 그리고 농촌 체류형 쉼터, 그리고 주말 쉼터 놀이터, 그리고 농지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좋고요. 요거는 농관원에 문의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 가치 있는 그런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건축 관련 칠곡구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말이 칠곡군 왜관읍 금남리지, 사실상을 보면 저쪽에 동뜰, 용신뜰 같이 연결되어져 있는 넓은 들판입니다. 더위 문화 또 꼬이노 말이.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덥다. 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선남면 소재지 11분, 성주 읍내 20분, 그리고 왜관 읍내 19분, 중부 내륙간 남성주 IC 15분, 대구 성서 28분, 대구 시내 1시간, 부산 시내 2시간 8분, 서울 시내 3시간 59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도로 접근성 매우 좋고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현재 지상물 포함한 급급급매인데요. 지상물 비닐하고 철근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원래 가을에 참외 농사 준비해서 내년 초부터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컨디션 매우 좋은 비닐하고 하우스 철근입니다. 참외 전문가님들 오셔가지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상물 포함한 급급급매가 땅값입니다. 그리고 샀는 가격에서 대폭 하향 조정해서 내놓는 손해보고 파는 땅값이기도 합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지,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컨디션 매우 좋은 지상물 포함한 참외 농장지였습니다.